이제 chant는 소리잖아요. 그 소리라서 그러니까 뭐 전 연령대가 필요하지만 특히나 초등학교 2학년까지의 연령대는 굉장히 chant가 필요한 것 같아요. 내려가고 내려가서 뭐 5세, 3세, 2세 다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제 chant의 음을 개발하고 난 후에 정말 주위에 그 이제 아이들이 있으면 아주 어린 아이들이요. 눈만 껌뻑껌뻑 이제 막 태어나가지고 그런 아이들한테도 되게 음을 많이 이제 들려주는 걸 많이 하거든요. 뭐 만나서 처음에 인사하고 약간의 이제 아이를 보면 뭐 축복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. 이러고 나서 정말 뻘쭘하잖아요. 뭐 할 말이 별로 없잖아. 그럴 때 이제 그런 걸 많이 활용을 하는데, 아이들이 나와서 처음에 듣기가 굉장히 저는 잘 돼야 된다고 보는데, 뭐 저는 뇌과학자는 아니지만 뇌과학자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이제 참고를 해보면 듣는 것이 이제 우선순위다. 그러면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이 아이의 언어력이 잘은 모르겠지만 제가 뭐 몇 명의 아이들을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음을 가지고 모음에다 사실은 많이 활용을 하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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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 좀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했더니 조금 기간이 지난 후에 이제 가까운 사람이겠죠. 가까운 이제 우리 인척이겠죠. 해보니까 언어가 굉장히 빨라요. 모르겠어. 제가 보기엔 똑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, 그러니까 태어나서 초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의 아이들한테는 정말 운율이 필요하다. 그리고 반복됐지만 간결하게, 그게 이제 하나하나 모여서 또 다른 또 다른 운율, 또 다른 복잡해진 그런 음악, 뭐 이런 쪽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초등학교 2학년까지는 뭐 chant가 좀 필요하다. 재미와 또 빈도수를 위해서도 필요하다고 봅니다.